요양원에서의 삶, 정말 우리가 기대하는 모습일까요? 많은 분들이 돌봄과 안전을 기대하며 입소를 고민하지만 그 선택 뒤엔 누구도 쉽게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오늘은 여든둘 박영호 선생님의 경험을 통해 요양원의 현실을 들여다봅니다. 박 선생님은 입소를 인생 최대의 실수라고 말합니다. 처음엔 완벽해 보였지만 문턱을 넘은 순간 마주한 현실은 충격이었고 노년에 대한 생각마저 뒤바뀌었다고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요양원이 어르신의 자유와 존엄성, 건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여섯 가지 불편한 진실을 공개합니다. 혹시 본인이나 가족이 요양원을 고려 중이라면 오늘 이 이야기가 깊은 후회를 막는 데 도움이 될지도 모릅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박 선생님의 목소리를 통해 진정한 안정이 무엇인지 다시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첫 번째 후회, 나의 자율성을 잃어버리다. 어르신께 자율성이란 진정 어떤 의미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세계 일주 같은 거창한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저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나고 먹고 싶은 것을 먹고 편안한 의자에 앉아 좋아하는 책 한 권을 읽는 그런 소소한 자유 말입니다. 저도 요양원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런 작은 선택들이 제 자신을 얼마나 온전하게 만드는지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집에 있을 때 저에게는 저만의 생활 리듬이 있었습니다. 아침이면 주방에서 커피 내리는 향이 온 집안에 퍼졌고 거실 창으로는 따스한 햇살이 쏟아져 들어왔죠. 어떤 날은 텃밭을 가꾸고 어떤 날은 신문 귀퉁이에 낱말 맞히기에 푹 빠지거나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 먹기도 했습니다. 화려하진 않았지만 그 하루는 온전히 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요양원에서의 첫 주를 아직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낯선 침대에서 눈을 떴습니다. 침대 옆 탁자에 놓아두었던 책을 잡으려 손을 뻗었지만 제 손은 차갑고 텅 빈 공간을 더듬었죠. 제 책들, 제 의자, 익숙했던 벽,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대신 삭막한 흰색 페인트 벽과 멀리서 들려오는 호출 버튼 소리뿐이었습니다. 아침 식사는 배가 고프든 안 고프든 정확히 일곱 시 삼십 분에 나왔습니다. 밤 아홉 시면 졸리지 않아도 무조건 소등이었죠. 잠시 바깥 바람이라도 쐬려면 누군가에게 부탁해야 했고 그 사람이 시간이 나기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때 큰 충격과 함께 깨달았습니다.
제 시간은 더 이상 제 것이 아니라는 것을요. 이것이 바로 아무도 제대로 말해주지 않는 진실입니다. 사람들은 그저 집 대신 더 나은 돌봄과 안전을 얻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어르신의 자율성을 한 조각, 한 조각 내어주는 것과 같습니다. 심지어 오늘 무슨 옷을 입을지, 언제 샤워를 할지 같은 사소한 결정조차 당연한 권리가 아니라 허락받아야 하는 특별한 일이 되어버립니다. 한번 자율성을 포기하고 나면 그것을 되찾기란 정말로 어렵습니다. 정해진 규칙에 적응하고 더 이상 맞서 싸우지 않게 되죠. 그러다 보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스스로가 작아지는 것을 느낍니다. 예전에 당당했던 나는 사라지고 그저 순응하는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어르신께 개인적인 질문 하나를 드리고 싶습니다. 어르신의 삶을 내 건이라고 느끼게 해주는 그 소소한 자유들을 내어줄 준비가 되셨습니까? 제 말을 믿으십시오. 생각보다 훨씬 더 그 자유가 그리워질 겁니다. 그리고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내가 사랑하는 이들의 일상 중심에서 멀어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건 다음 부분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먼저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일 번이라고 남겨주시고 계속해서 대화를 이어나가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후회, 잊혀진다는 느낌. 어르신께 개인적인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혹시 누군가에게 잊힐까봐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저는 그런 일이 제게 일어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요양원에 들어갈 때 가족들은 항상 찾아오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처음에는 정말 그랬죠. 딸은 매주 찾아왔고 손주들도 주말마다 웃는 얼굴로 저를 안아주었습니다. 저는 여전히 가족의 세상에 속해 있다는 연결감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다들 사는 게 바빠지더군요. 방문은 한 달에 한 번으로 줄었습니다. 그러다 이내 전화 통화로 바뀌었죠. 자식들의 삶은 계속 흘러가지만 저는 마음속 깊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그들의 세상에서 점점 잊혀가고 있다는 것을요. 특히 명절이 되면 마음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저는 공동 휴게실에 옷을 차려입고 앉아 다른 어르신들과 함께 누군가 저 문을 열고 들어오기만을 하염없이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아무도 오지 않았죠. 우리는 실망하지 않은 척, 기다리지 않은 척하며 오후에 햇살이 쓰러질 때까지 그저 앉아 있었습니다. 유난히 기억에 남는 어느 크리스마스 이브가 있습니다. 직원들이 작은 트리를 세워두었고 구석의 스피커에서는 조용한 캐럴이 흘러나왔습니다.
저는 그곳에 몇 시간이고 앉아 아들에게 전화를 걸까 말까 망설이며 휴대폰만 만지작 걸렸습니다. 궁상맞게 보이고 싶지 않았고 제가 혼자라는 사실을 굳이 상기시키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휴대폰을 내려놓고 그저 깜빡이는 불빛을 보며 정적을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잊힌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뼈저리게 깨달았습니다. 제 가족이 저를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으면 사람들은 그저 잘 지내시겠지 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악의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세상은 너무나 빨리 돌아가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균열 사이로 빠져버리게 되는 겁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노년내과 연구에 따르면 요양원 거주 어르신의 열 명 중 여섯 명 가까이가 주기적인 외로움을 느끼며 이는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심각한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르신께 솔직한 질문을 드립니다. 외로움을 감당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아무리 좋은 의도를 가졌더라도 일상에서 멀어지는 것은 곧 뒤처지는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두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아직 풀어놓을 이야기가 많이 남았습니다. 세 번째, 후회 삶의 의미를 잃어버리다. 저는 요양원에 들어갈 때 그저 사는 장소만 바꾸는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제가 왜 사는지에 대한 이유까지 바꾸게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집에 있을 때 제 하루하루에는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화초에 물을 주고 갓 내린 커피를 마시고 제가 좋아하는 방식대로 주방을 정돈했습니다. 이런 사소한 일들이 평범하게 들릴지 모르지만 그것들이 제게 삶의 목적의식을 주었습니다. 요양원에서는 그 모든 것이 사라졌습니다. 식사는 정해진 시간에 배달되었고 빨래는 누군가 대신해 주었으며 화초는 제가 돌볼 것이 아니었습니다. 처음에는 아, 이제야말로 편히 쉴 수 있겠구나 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예상치 못했던 것은 그 빈자리를 서서히 파고드는 공허함이었습니다. 하루가 끝없이 길게 느껴졌고 아무 의미 없는 시간들로 채워졌습니다. 그렇게 느끼는 것은 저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같이 지내던 여든네 살 초의 어르신이 계셨는데 평생을 목수로 일하셨던 분입니다. 늘 무언가를 만들던 그 능숙했던 손은 이제 아무 할 일 없이 가만히 놓여 있었습니다. 어느 날 오후 그분이 저를 보며 조용히 말했습니다. 내가 참 쓸모없는 인간이 된 것 같아. 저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정확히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깨달은 것은 이것입니다.
삶의 목적의식을 잃으면 모든 것이 희미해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의욕이 사라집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 하루는 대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 의문이 들죠. 그러다 보면 정신이 점점 느려집니다. 조금씩 몸도 그 뒤를 따릅니다. 어느새 예전의 나는 온데간데 없어집니다. 그리고 가장 힘든 것은 어느 날 문득 주위를 둘러보았을 때 내가 마치 배경 속으로 사라져버린 것 같은 기분이 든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일상생활에서 목적의식을 갖는 것이 우울증 위험을 줄이고 심지어 수명을 연장하는 효과까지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양원에서는 그 목적의식을 잃어버리기 너무나 쉽습니다. 그래서 어르신께 여쭙니다. 어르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모든 것을 남이 대신해 줄 때 그 의미를 굳건히 지켜낼 수 있으시겠습니까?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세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채널 고정해 주십시오. 다음 이야기는 아마 예상치 못하셨을 내용일 겁니다. 네 번째 후회, 예상보다 빠르게 나빠지는 건강. 요양원에 입소하기 전에 제 나이를 고려하면 저는 꽤 건강한 편이었습니다. 직접 식사를 챙겨 먹고 동네를 산책하고 관절이 굳지 않도록 매일 아침 스트레칭도 했습니다. 요양원이 저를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 믿었지만 정작 제 몸이 그토록 빨리 쇠약해질 것이라고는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요양원에서는 모든 것이 편안함을 위해 설계되어 있었습니다. 식사는 제게 가져다 주었고 도움이 필요하면 버튼 하나만 누르면 됐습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마치 당연히 받아야 할 휴식처럼 느껴졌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저는 변화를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움직임이 줄어들었고 다리는 뻣뻣해졌습니다. 의자에서 일어나는 것조차 힘든 일이 되었습니다. 저는 서 있는 시간보다 앉아 있는 시간이 점점 더 많아졌습니다. 처음에는 거의 알아차릴 수 없을 정도로 미미한 변화였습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편안함은 나약함으로 변해갔습니다. 저를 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줄 것이라 믿었던 환경이 조용히 저를 더 약하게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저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와 비슷한 시기에 입소하신 여든한 살 이 여사님은 활기차고 독립적인 분이셨습니다. 늘 자기 발로 씩씩하게 걸어 다니셨죠. 하지만 불과 몇 달 만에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처음에는 보행기를 사용하기 시작하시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 휠체어에 의지하게 되셨습니다. 어느 날 그분이 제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기 와서 몇 달 만에 십 년은 늙어버린 것 같아. 실제로 대한노인병학회지에 발표된 한 연구는 저희가 겪고 있는 현상을 정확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요양시설에서 비활동적으로 변한 노인들은 불과 육 개월 안에 거동 능력과 근력이 눈에 띄게 감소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것은 아주 조용히 찾아오는 쇠퇴이며 알아차렸을 때는 이미 너무 늦었다고 느껴집니다. 삶이 지나치게 편안해졌을 때 과연 몸의 건강을 굳건히 지켜낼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래 댓글로 어르신의 생각을 나눠주십시오. 어르신의 지혜가 많은 분들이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자리를 뜨지 마십시오. 다음에 나눌 이야기는 훨씬 더 개인적인 문제입니다. 스테인즈. 다섯 번째 후회의 사생활과 존엄성의 상실. 제가 예상하지 못했던 또 한 가지는 제 사생활을 얼마나 많이 잃게 될지였습니다. 집에서는 문을 닫고 평화롭게 앉아 제 방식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요양원에서는요, 그런 종류의 사생활은 희귀한 사치입니다. 직원들은 수시로 방을 드나듭니다. 때로는 침실까지도 낯선 사람과 함께 써야 합니다. 샤워를 하고 싶으면 담당 직원의 시간이 날 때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옷을 입는데 도움이 필요하면 민망함을 무릅쓰고 요청해야 합니다. 입소 첫 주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거의 한 시간을 기다려야 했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이지 자존심이 상하고 비참한 기분이었습니다. 직원들이 아무리 친절하다 해도 노크를 하고 대답도 듣기 전에 문을 열고 들어올 때, 혹은 한 인격체가 아닌 환자로 대하듯 말할 때, 그것은 사람의 존엄성을 조금씩 갉아먹는 겁니다. 한 저명한 노인의학 학술지에 실린 연구는 제가 느꼈던 바를 그대로 확인해 주었습니다. 많은 요양원 거주자들이 사생활의 상실을 가장 견디기 힘든 점 중 하나로 꼽는다는 것입니다. 평생을 지켜온 사생활과 삶의 통제권을 포기하고 요양원에 들어갈 준비가 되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받아들이기 훨씬 더 힘든 문제였습니다. 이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댓글에 오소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잠시만 더 함께해 주십시오. 다음 후회는 저에게 가장 큰 충격으로 다가왔던 것입니다. 서볼까? 여섯 번째 후회, 생각보다 나가기가 어렵다는 깨달음. 처음 몇 달간 제 집은 저를 기다리며 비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자 자식들은 집안의 물건들을 하나둘 처분하기 시작했고 집을 세놓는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제가 한 번은 다시 집으로 돌아갈까 하는 생각을 넌지시 비쳤지만 아이들은 망설였습니다.
걱정스러운 눈으로 저를 보며 저의 안전과 건강 문제를 조심스럽게 상기시켰죠. 그리고 제 마음속 깊은 곳에서도 저 역시 자신이 없어졌습니다. 저는 이미 요리를 그만두었고 청소도 하지 않았으며 걷는 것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이곳에 오래 머물수록 다시 혼자 힘으로 생활하는 제 모습을 상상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저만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 주변의 다른 어르신들에게서도 똑같은 조용한 후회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들 중 다수는 잠깐만 지내보려고, 잠시만 쉬려고 들어왔다가 결국 발이 묶여버린 경우였습니다. 집은 팔렸고 저축해둔 돈은 요양 비용으로 서서히 줄어들었습니다. 조금씩 그들의 선택지는 사라져갔습니다. 진실은 이렇습니다. 오래 머물수록 떠나기가 더 어려워진다는 것. 단순히 신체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감정적으로나 경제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잠시라고 생각하고 시작했던 일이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영원히 되어버릴 수 있는 겁니다. 아마 이 사실을 아셔야 할 겁니다. 한 통계에 따르면 처음에는 잠시 머물 계획으로 요양원에 입소한 어르신 열에 여덟 분 결국 장기 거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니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시 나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한 상황에 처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일단 한번 들어가면 그 문은 생각처럼 쉽게 다시 열리지 않습니다. 이 사실에 놀라셨다면 댓글에 여섯 번이라고 남겨주세요. 그리고 아직 나가지 마십시오. 어르신의 모든 생각을 바꿀 수도 있는 마지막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아까 그 마지막 생각. 저는 분명히 하고 싶습니다. 저는 나이 드는 것을 후회하지 않습니다. 세월은 선물이지요. 하지만 저는 요양원이 저의 유일한 선택지라고 믿었던 것을 후회합니다. 저는 안락함과 안전을 기대하며 그곳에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발견한 것은 자율성과 사생활, 그리고 삶의 의미의 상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조금씩 저 자신을 잃어갔습니다. 모든 요양원이 나쁘냐고요? 물론 아닙니다. 진정으로 요양원의 도움이 필요한 분들도 계십니다. 하지만 그 결정을 내리기 전에 어르신께서 무엇을 포기하게 되는지에 대해 신중하게 생각해 보십시오. 일단 들어가고 나면 삶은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변하기 때문입니다. 만약 제가 시간을 되돌릴 수 있다면 저는 제 집에서 머물기 위해 더 치열하게 싸웠을 겁니다. 다른 선택지가 전혀 남지 않을 때까지 제 자유를 희생하지 않으면서 도움을 받을 방법을 찾았을 겁니다. 만약 요양원 입소를 망설이고 계시다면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이것이 과연 최선의 선택인지 아니면 그저 가장 쉬운 선택인지 말입니다. 어르신의 일상, 어르신의 자율성, 어르신의 선택권, 그것들은 지킬 가치가 충분합니다. 어르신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얻은 가장 중요한 깨달음은 무엇이며 그것이 앞으로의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으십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십시오. 어르신의 지혜는 같은 길을 걷고 있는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가치 있었다고 생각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이 이야기가 필요할 것 같은 분들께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저희가 계속해서 의미 있는 이야기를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늘 강건하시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영상 끝.